여러분이 매일 하는 온라인 쇼핑이 곧 더 비싸질 수도 있습니다. 세계 물류의 핵심 동맥인 파나마 운하가 미국 자본의 손에 넘어갔기 때문이죠. 미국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홍콩 기업으로부터 파나마 운하 항구 운영권을 이백이십팔억 달러에 인수했어요. 결국 미국 정부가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파나마 운하 환수를 시작했다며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이에 중국은 배신 행위라 비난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무역에 숨겨진 권력 게임과 여러분의 투자와 경제 생활에 가져올 변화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십일 점 오조 달러, 무려 한화 약 일경 칠천조 원의 자산을 관리하는 블랙록은 단순한 자산운용사가 아닌 글로벌 경제의 핵심 플레이어이자 세계 최대 금융회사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 이후 뉴욕에 본사를 두고 전 세계 삼십 개국 칠십 개 사무소에서 활동하며 금융시장의 판도를 바꿔왔어요. 그럼 블랙록의 진짜 힘은 뭘까요? 바로 아이쉐어스 이티에프로 일반 사람들도 적은 돈으로 투자할 수 있게 해준 겁니다. 게다가 알라딘이라는 최첨단 시스템으로 전 세계 돈의 흐름을 분석하고 관리하죠. 쉽게 말해 블랙록은 금융계의 숨은 지배자라고 볼 수 있어요. 한편 파나마 운하는 글로벌 무역의 생명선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팔십이 킬로미터의 좁은 물길로 대서양과 태평양을 이어주는 세계 무역의 핵심 동맥이죠. 천구백십사 년 개통 이후 이 작은 수로를 통해 전 세계 배들이 오가며 무역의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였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블랙록을 통해 파나마 운하의 영향력을 확대하려 하는 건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닌 미국의 글로벌 전략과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 무역 판도를 바꿀, 그리고 미국의 글로벌 경제 패권을 유지할 중대한 사건인 것이죠. 요즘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는 움직임은 갈수록 노골적입니다. 경제적, 정치적 전방위로 중국의 영향력을 차단하려는 시도가 계속되는 가운데 파나마 운하가 새로운 격전지로 떠올랐어요. 전 세계 해상무역의 육 퍼센트가 통과하는 이 좁은 수로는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동맥인데 미국은 이 중요한 통로가 중국 손에 넘어가는 걸 막으려 안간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의 파나마 운하 운영권 인수는 단순한 비즈니스 거래가 아니라 미국의 전략적 수싸움의 일환으로 볼 수 있는데요. 블랙록이 운하 운영권을 쥐게 되면 자연스럽게 글로벌 물류의 핵심 통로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이 확대되는 셈이죠. 이건 세계 무역의 주요 관문을 통제하겠다는 의도를 대놓고 드러낸 셈입니다. 특히 입항료를 과도하게 부과하는 방식으로 중국 해운사를 직접 타겟으로 삼았어요. 구체적으로 미국은 중국 해운사에 대해 세 가지 유형의 입항료를 부과할 예정인데, 중국 해운사 선박은 톤수당 최대 백만 달러를 내야 하고 중국에서 제조된 선박은 최대 백오십만 달러의 입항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중국 조선소에 발주한 해운사는 백만 달러를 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당연히 중국은 크게 반발하는 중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희소식은 한국 해운사들이 뜻하지 않은 횡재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조치로 인해 한국 해운사가 중국 해운사의 물량을 가져올 기회를 얻을 수 있어요. 또한 미국 내 조선소 확장과 발주가 예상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반사이익을 얻게 될 가능성도 커집니다. 현재 미국은 조선업을 재건하기 위해 이백오십 척가량의 대형 선박을 건조할 계획이며 미국 국적 선박의 운송 비율을 높이려는 중이에요. 최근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널뛰듯 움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미국이 조선업 재건에 열을 올리는 이유는 단순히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라기보단 중국과의 군사적 경쟁 때문으로 볼 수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해군력 강화를 위해 조선업 부활을 외치고 있지만 솔직히 미국 혼자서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때문에 미국의 부족한 선박 건조 능력을 메꿔줄 파트너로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한 한국이 떠오르고 있는데, 트럼프가 조선업 재건 의지를 강하게 밝히면서 한국과의 협력 가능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주목할 점은 우리 한국의 기술력입니다. 대한상의가 이끄는 투자 사절단이 지난달 미국을 방문해서 조선업은 물론 에너지, 원자력 등 여러 분야에서 협력을 논의했다고 하는데요. 미국은 한국의 전문 기술을 제공받길 원하는 모습입니다. 결국 미국의 조선업 재건은 한국에겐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는데, 경쟁력 있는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하기만 한다면 중국과의 무역 갈등 속에서도 새로운 활로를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은 미국의 조선업 재건 계획과 해운 규제 강화 움직임에 대해 분명히 대응책을 모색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자국 해운사와 국적 선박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질서를 구축하려는 상황에서 중국은 이를 좌시하지 않을 가능성이 큰데요. 그럼 중국은 어떤 식으로 반격에 나설까요? 우선 중국이 선택할 수 있는 첫 번째 대응은 경제적 보복 조치입니다. 이미 과거에도 중국은 무역 갈등 상황에서 관세를 무기로 활용한 전례가 있어요. 이번에도 미국의 엘엔지나 주요 원자재에 대해 추가 관세를 부과하거나 미국 선박의 중국 항만 이용 조건을 까다롭게 만드는 방식으로 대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조치는 미국 기업들에게 부담을 주고 중국의 입장을 강화하려는 전략으로 볼 수 있죠. 또 다른 가능성은 중국이 대체 시장 개발에 더 집중하는 것입니다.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무역 루트를 구축하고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중동 등 신흥시장과의 해운 및 물류 협력을 강화하려는 시도가 예상됩니다. 이를 통해 미국 주도의 해운 질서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마냥 순조롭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위험에 직면할 가능성도 꽤 높은데요. 가장 큰 문제는 글로벌 해운 동맹과의 관계 악화입니다. 만약 중국이 지나치게 강경한 조치를 취한다면 주요 해운 동맹들이 중국 선박이나 운용사를 배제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는 국제 해운 시장에서 중국의 입지를 좁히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또한 미국과 동맹국들이 대체 노선을 개발하거나 새로운 항만을 활용하기 시작하면 중국의 해운 서비스 의존도가 점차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캐나다나 멕시코 같은 국가들의 항만이 대안으로 떠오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이는 결국 중국 해운사들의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 격차 문제도 중요한데요. 미국이 조선업 재건을 통해 첨단 기술을 적용한 친환경 선박과 스마트 선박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 중국 조선업체들은 기술 경쟁에서 뒤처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는 단순히 해운 시장에서의 경쟁력 약화뿐 아니라 글로벌 조선 산업에서도 입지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중국은 미국의 조치에 대해 반격할 방법을 찾으려 하겠지만 그 과정에서 글로벌 해운 동맹과의 관계가 악화되거나 고립될 위험도 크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지나친 강경 대응은 오히려 자국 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중국 역시 신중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국의 보호무역주의 강화는 글로벌 무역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될 텐데요. 특히 미국이 자국 중심의 해운 및 조선업 재건을 추진하면서 국제무역 환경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해운 및 무역 구조에 광범위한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우선 미국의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면 글로벌 무역량 자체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은데요. 관세 장벽과 규제 강화는 국가 간 교역 비용을 증가시키고 결국 수출입 물량 감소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글로벌 공급망에 의존하는 기업들은 물류 비용 상승과 불확실성 증가로 인해 어려움을 겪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해운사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화물 운송량 감소는 곧 매출 하락으로 이어져 해운 업계 전반에 걸쳐 심각한 타격을 줄 가능성이 크죠. 하지만 모든 산업과 국가가 동일한 영향을 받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트럼프 이 점 영 행정부의 원유 증산 정책과 맞물려 일부 국가와 산업에는 긍정적인 기회로 작용할 여지도 있기 때문이에요. 원유 증산은 에너지 운송 비용 절감으로 이어져 석유화학 제품이나 에너지 집약적 산업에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도 하고, 특정 국가들은 미국의 정책 변화에 따라 새로운 무역 기회를 모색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미국이 중국 의존도를 줄이는 과정에서 동남아시아나 중남미 국가들이 대체 공급처로 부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무역 의존도가 높은 경제 구조를 가진 국가들은 이러한 변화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글로벌 무역 환경의 변화는 한국 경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세심한 관찰과 전략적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죠. 예를 들어 한국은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면서도 중국뿐만 아니라 신흥국과의 균형을 유지하는 외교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국내 해운 및 조선업 경쟁력을 강화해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서 주도권을 확보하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블랙록의 파나마 운하 운영권 인수와 미국의 일련의 조치들은 단순한 경제적 거래나 일시적 제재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글로벌 해운업의 패권 구도를 재편하고 전략적으로 중요한 자산의 수출입 통제권을 확보하며 세계 조선업의 구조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전환점인 것이죠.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러한 움직임이 단순히 특정 산업에 국한된 정책이 아니라 중국을 비롯한 브릭스 국가들의 영향력 확대를 견제하기 위한 미국의 포괄적 전략의 일환이라는 것입니다. 파나마 운하라는 글로벌 무역의 핵심 동맥을 미국이 장악함으로써 세계 물류에 대한 영향력을 강화하고 중국에 대한 견제 수위를 높이고 있어요. 신냉전이 심화되는 형국으로 과거의 냉전이 군사력과 이념의 경쟁이었다면 지금은 글로벌 공급망과 전략자원, 무역 루트의 통제권을 둘러싼 경쟁으로 변모하는 중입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무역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은 변화하는 지정학적 현실에 한 발 빠르게 적응해야 합니다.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생존하고 번영하기 위해서는 전략적 중립성을 유지하면서도 핵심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투트랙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블랙록의 파나마 운하 인수는 단순한 기업의 사업 확장이 아닌 글로벌 경제 질서의 재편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향후 세계 무역과 지정학적 긴장의 방향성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